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한국전력 대 우리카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한전은 주중 경기에서 대한항공에 패하며 연승이 끝났다. 팀 매각 위험이 사라지고 길게 연승을 달리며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왔는데 제동이 걸렸다. 타이스와 임성진이 육십 퍼센트 이상의 공격 성공률을 기록하며 잘해줬지만 서재덕이 다소 부진했다. 그래도 신영석과 박찬웅 등 중앙에서 꾸준히 득점이 나오고 있고 하승우가 안정적으로 공격수들을 살리고 있다. 우리카드는 이번 주 초에 있었던 경기에서 삼성화재에 패했다. 먼저 두 세트를 내준 상황에서 삼십사 세트를 따냈고 오 세트에서도 팔 대 육의 리드를 잡고 있었는데 막판 마무리가 아쉬웠다. 그래도 이 위권 팀과 승점 차를 유지하며 리그 선두를 질주 중이다. 마테이가 어려운 볼 처리를 잘해주며 팀이 본인에게 기대하는 역할을 해주고 있고 김지한의 공격 본능도 꾸준하다. 이상현이 중앙에서 득점을 늘려가는 것도 전도 팀에는 힘이다. 한전의 승리를 본다. 우리카드는 김지한과 한성정 등 아웃사이드 히터들이 기대 이상으로 잘해주며 일 위를 달리고 있다. 그러나 임성진과 서재덕이 꾸준한 한전이 화력에서 뒤질 이유가 없다. 이십 점 이후 상황에서 마테이 의존도가 큰 우리카드와 달리 신영석과 임성진이 공격 득점을 가져갈 한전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대전정관장 대 현대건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정관장은 도로공사를 완파하고 삼 위 경쟁을 계속하고 있다. 상위권 팀 상대로는 어려운 경기를 하지만 하위권 팀은 확실히 잡아내는 모습이다. 지아는 도로공사 상대로 사십구 퍼센트의 성공률로 이십이 점을 폭발했고 정호영과 박은진이 나란히 블로킹 삼 득점을 기록했다. 염혜선이 풀타임을 소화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인 점도 인상적이었다. 현대건설은 화요일 경기에서 페퍼를 완파하고 흥국생명과 일 위 경쟁을 이어갔다. 공격 성공률이 다소 나오진 않았지만 블로킹에서 십사 대 삼을 기록하며 압도했고 이십 점 이후 승부처 경기력이 좋았다. 김다인 세터는 모마의 타점을 맞춰주면서도 양효진과 이다현에게 완벽한 볼배급을 했고 정지윤이 수비에서 기대 이상으로 버텨주고 있다. 정관장의 승리를 본다. 현대건설은 최근 양효진의 성공률이 다소 떨어졌다. 그런 상황에서 가장 고전했던 상대인 정호영과 경기 내내 매치되는 점은 부담이다. 메가와 지아, 정호영 등 좋은 서브를 보유한 선수들이 경기 내내 정지윤과 위파위의 리시브라인을 흔들 수 있고 높이에서 앞설 정관장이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